원평아, 졸업 축하한다. 너가 잘 해낼 거라고 믿고 너를 항상 응원할게.
다혜야, 그동안 수고했고 졸업 축하해.
졸업 축하해, 재준아.
동양미래대학교 실내건축 디자인과 이십 플러스 일 주년 졸업전시 축하드립니다.
누나 형들 졸업 축하해요.
진심으로 축하합니다. 파이팅!
동양미래대학교 실내환경디자인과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선배님들 졸업을 진심으로 축하드립니다.
전시 하게 된 거 축하드리고 고생 많이 하셨습니다. 파이팅!
적지 않은 시간 고민하고 노력한 여러분들의 졸업작품전 축하드립니다. 작업 진행하며 경험했던 여러 가지 감정과 기억들, 오랜 시간 함께한 지도교수님, 동료들과의 순간들 역시 소중히 간직하시기 바랍니다.
안녕하세요. 저는 산학협력처장 이영화 교수입니다. 먼저 실내건축 디자인과의 졸업작품전 개최를 축하드립니다. 저희 동양미래대 최고의 학과인 실내건축 디자인과 화이팅입니다.
실내건축 디자인과의 졸업 전시회를 축하드립니다. 이 전시회가 훌륭한 성과를 내도록 기원하겠습니다. 화이팅!
이천이십이 학년도 실내건축 디자인과의 졸업 작품전을 축하드립니다. 그동안 준비하느라 고생하신 학생분들을 응원합니다.
실내건축 디자인과 이십일 주년과 졸업작품 전시회를 축하합니다. 실내건축 디자인과는 매년마다 학생들이 열심히 해서 좋은 작품을 출품해 주셔서 참 좋습니다. 졸업한 이후에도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꼭 성취하기를 바라겠습니다. 감사합니다.